압도적인 힘으로.
나이스. 잡았다.
이건 나이스 볼 수 있을 것 같아.
숨어봤자 소용없다. 진작 도망가지 그랬나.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 내 손에 죽어라.
와, 역시 판정.
아, 나이스.
내 도끼는 아직 배가 고프다.
야, 근데 나 최대한 씨씨 다 넣었어.
됐다.
덩크맛 좀 봐라. 나약한 것들은 내가 다 없애주지. 사냥감이 되어라.
아, 럭스 이씨.
덤벼라! 결국 내가 이기겠지. 다 나한테 맡겨라. 그래, 전부 다 나한테 붙어보시지. 면상을 보아하니 다리우스에게 덤비시겠다. 파멸의 예언뿐이다. 근처에 얼쩡거렸다가 다리우스가 나가신다. 덩크왕에 대한 전설은 사실이다. 널 위해 특별히 준비한 덩크다. 자, 내 공을 똑바로 봐. 네 얼굴에 꽂아줄 테니. 게임은 내가 지배하고 있다.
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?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. 내 도끼는 아직 배가 고프다.
오,
진작 도망가지 그랬나.
얼편.
죽음으로 쌓아올린 왕좌다.
안 된다, 안 된다. 컷!